어떻게 그래.
제일 많이 낸 연예인 누구예요?
이런 거 궁금하거든, 사실. 어?
그것까지. <laughs>
어?
그러면 이름 말고.
저번에 같이 봤던 분.
아, 류수영 씨.
예.
오, 그래?
오, 얼마 냈는데요?
10장.
10장?
아, 진짜. 나 한국에서 결혼해야겠다.
오, 많이 했다. 100만 원 많이 했네.
<laughs>
오,
보자마자 전화했어요.
왜 이렇게 많이 했냐고?
야, 너 지금 뭐 하냐고.
감동이.
그래?
왜 이렇게 많이 줬냐고.
아니, 나중에 뭘, 어.
그래서 수영이 하는 얘기는, 아, 형 요즘 돈이 좀 벌었기 때문에 그런 건데, 아니, 진짜 감동받았어요.
어. 아니, 그리고 있잖아요. 근데 그렇게 많이 하고서 있잖아. 몇 개월 뒤에 결혼 발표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그럼 그냥 그대로 갖다 줘야 돼요.
긴급회수용.
예, 맞아.
근데 또 수영이도 뭐 나중에 또 결혼하겠기 때문에,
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제가 한 액수가 가장 뭐 합리적이지 않습니까?
결정한 거 아니겠어요? 얼마 하셨어요?
뭐 이렇게 섭섭하지도 않고.
이름이
아, 전혀 섭섭하지 않죠.
난 3장.
30만 원? 오, 많이 했네요.
그 축의금 대해서 하고 싶은 얘기 하나 있는데요.
예.
저번에 다른 데에서 누구 제일 적게 냈냐고 물어보더라고요.
그것도 궁금하네.
내가 대놓고 얘기했어요. 그 손진영이었어요.
손진영이? <laughs>
위대한 탄생.
근데 작은 축의금.
아니, 손진영이가 얼마였어요?
아니, 난 그런 거 안 밝히겠어요.
아니, 그러니까, 아니, 지금 그렇게 얘기했으니까.
아니요, 전 그런 얘기 안 할래요.
10만 원 아래예요?
언더야.
언더.
언더?
저는 일단 손진영 결혼하게 되면
아니라.
얼마 낼 거예요?
한 장 넘을 거예요. 한 장 넘는 걸로 무조건.
10만 원 이상?
예.
더.
우리 아비하고 저 흑쌤.
네.
우리 어린 쌤은 어떻게 저 갔다 왔어요? 결혼식에?
네네, 갔습니다.
저는 못 갔어요.
왜요?
그때 제주도에서
왜?
아, 바쁘구만, 아비도.
촬영했어가지고
축의금은 주고.
안 줬어요.
<laughs> 왜 안 줬어?
안 줄 생각이에요?
형, 죄송합니다.
아,
제가 안 좋습니다. <laughs>
아, 파라과이는 그런 거 없어?
너도 안 줬어?
아니, 뭐, 주려고 했는데, 뭐.
파라과이는
아,
선물 주려고?
그냥
이런 얘기 나와서 이거 마음이 좀 시원하네요. 양쪽이 안 줬어요.
아 진짜?
아, 제일 가까운 사람.
아니, 쌤이 언제 알았는데 지금 다시 생각해보니까 축의금 안 줬네요? 근데 이 친구, 아, 너 얘기 들으니까 6접시나 먹었더라고요.
아까 김구라 6장.
여섯 더.
6시?
엄청 먹었대요. 처음부터 끝까지 앉아있는 사람이 흑샘이었대요.
아, 워낙 먹성이 좋더라고요.
밥값이 얼마야?
야. 근데 왜 안 줬어요?
도 있습니다.
선물 주려고?
네.
그래.
<laughs> 저 이제 아직
차차 생각해보는 걸로.
아니, 그럼 저기 쌤, 해달라고 그래, 뭐 하나, 뭐 하나씩.
벨트, 벨트, 벨트.
벨트.
벨트?
벨트.
좀, 아, 진짜 필요한 거 벨트요, 벨트.
벨트. 아비는?
네, 나는
아비한테 뭐 정해줘.
또?
이쪽 벨트 사주니까 넥타이 사주면 어떨까요?
넥타이.
오케이, 오케이.
나는 넥타이.
울로 된 거, 울 넥타이.
울 소재로 된 넥타이.
예, 지금 겨울이기 때문에, 예, 좋을 것 같아요.
알았어요.
까다롭구나.
아이고, 이렇게.
어저거나 저기 쌤이 축의금 때문에 이렇게 열을 올리는 거 보니까 한국 사람 다 됐네, 진짜. <laughs>
나도 빨리.